빙하 아래 숨겨진 피라미드, 바닷속에 가라앉은 대륙, 그리고 수만 년 된 인간의 유골. 지금 이 모든 걸 설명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바로 지구 리셋설입니다. 이 가설은 말합니다. 지구에는 수많은 고대 문명이 존재했지만 반복되는 초대형 재앙으로 모두 리셋됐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가장 최근 버전일 뿐이라는 것이죠. 문명은 흔적을 남깁니다. 마야의 천문력은 오늘날 나사 수준과 비슷했고, 수메르는 수천 년 전에 이미 행성의 궤도를 계산했습니다. 심지어 힌두교 서사시 마하바라타엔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하늘에서 밝은 번개가 떨어졌다. 빛은 태양처럼 강렬했고 도시 전체가 사라졌다. 지질학자들은 지난 백만 년 동안 지구에는 최소 다섯 번의 빙하기와 이십 차례 이상 기후 격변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일만 이천 년 전 갑작스러운 기후 변화로 대륙 하나가 바다에 잠겼다는 주장도 있죠. 이건 그냥 자연의 일일까요? 아니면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지구 리셋 버튼이 존재하는 걸까요? 일본 남부 해역 요나구니 해저 구조물. 과학자 마사키 키무라 박사는 말합니다. 이건 자연이 만든 게 아니다. 사람이 만든 구조다. 천구백삼십 년 이라크에서 발견된 바그다드 전지. 흑단지 속에 동판과 철막대를 넣고 식초를 넣으면 전기가 생성됩니다. 무려 이천 년 전에 인류가 전기를 썼다는 이야기죠. 우리는 스스로를 최첨단 문명이라 자부합니다. 하지만 언젠가 다시 리셋된다면 우리의 흔적은 과연 후세에 어떻게 남겨질까요? 혹시 지금 지구는 또다시 준비 중일지도 모릅니다.